안녕하세요. 목요일 아침 시원한 기분으로 상쾌하게 아침 3분 공감 열어봅니다. 눈의 즐거움, 입의 즐거움, 귀의 즐거움, 몸의 즐거움, 마음의 즐거움. 이 중 제일의 즐거움은 무엇일까요? 저는 마음의 즐거움이라 말하고 싶습니다. 마음이 즐거우려면 남에게 많이 베풀어야 한다고 합니다. 많이 베풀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서로 노력하며 알차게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함께 베풀고, 함께 즐겁고, 함께 행복한 목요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5가지가 즐거워야 삶이 즐겁다 입니다. 첫째, 눈이 즐거워야 한다. 눈이 즐거우려면 좋은 경치와 아름다운 꽃을 봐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행을 자주 해야 아름다운 경치와 아름다운 꽃들을 볼 수 있다. 그러므로 가능하다면 해외나 국내 여행을 자주 해야 할 것 같다. 외국 사람들은 돈을 벌어 어디에 쓰느냐고 물으면 여행하기 위해 번다는 사람이 많다. 둘째, 입이 즐거워야 한다. 입이 즐거우려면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 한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란 말이 있지 않는가. 어떻게 보면 먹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도 있다. 셋째, 귀가 즐거워야 한다. 귀가 즐거우려면 아름다운 소리를 들어야 한다. 계곡의 물소리도 좋고 이름 모를 새소리도 좋다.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의 음악을 듣는 것도 귀가 즐거운 일이다. 조용히 음악을 감상하는 것이 정서에 얼마나 좋은지 모른다. 음악을 즐기는 사람치고 마음이 곱지 않는 사람이 없다.
넷째, 몸이 즐거워야 한다. 몸이 즐거우려면 자기 체력과 소질에 맞는 운동을 하여야 한다. 취미에 따라 적당한 운동을 하면 건강에도 좋고 몸도 즐거운 것이다. 다섯째, 마음이 즐거워야 한다. 마음이 즐거우면 남에게 베풀어야 한다. 가진 것이 많아야 베푸는 것이 아니다. 자기 능력에 따라 베푸는 것이다. 남에게 베풀 때 정말 마음이 흐뭇한 것이다. 마음이라도 베풀어야 한다. 남을 칭찬하는 것도 베푸는 것이다. 마음이 즐거워야 진정한 즐거움이 있는 것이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